안녕하세요. 소소한나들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 강화 교동에 놀러 왔습니다. 여기 그 시장이, 유명한 시장이 있다 그래서 놀러 왔는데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지금 그 주차장에 와서, 예, 그 시장 옆에 주차장이 있네요. 여기 보면 공중 화장실도 있어가지고 뭐 나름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다고 해도 되겠죠. 그 교동이 예전에 비해서 많이 발전했어요. 처음에 개통했을 때하고는 좀 많이 달라 보이네요, 지금이랑. 예. 제가 알기에는 여기가 그 일 박 이 일에서 촬영한 뒤로 아마 인기가 더 있지 않았나 싶은데, 생각보다 주말에 사람들 많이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아, 이 주변에 이렇게 매장들이 많이 생겼어요. 예, 초반에는 그렇게 뭐, 어? 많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뭐 카페부터 특히 여기 어디야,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쌀찐빵 커피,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소문이 자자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리는 오늘 여기 대룡시장, 예, 여기 찾아온 겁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룡시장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지, 예, 기대가 됩니다.
어, 지금 토스트 가게가 있어서 그런가? 아, 고로케네요. 냄새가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요. 네. 요 대룡시장 초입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네. 길은 옛날 길인데 매장들이 많이 있어요. 네.
자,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하고, 아, 아, 예.
일단 마, 맛있으면 내려오세요.
감사합니다.
미안한데 그 사이좋게 나눠 드셔야 돼요.
아니, 감사합니다.
혼자 드시면 안 됩니다. 사모님도 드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네.
밀가루 아닌 보리.
음. 요 사장님이 호두과자를 하나 주셨는데 엄청 맛있네요. 음. 여기가 관광객이 많다 보니까 그 전통시장 분위기보다는 관광시장 같은 느낌이 많이 나네요. 그래서 아, 이렇게 가볼게요. 여기는 지포들 오징어 팔고 있어요. 미용실, 아이스크림 호떡, 팥죽 가게. 확실히 그렇죠? 건물은 그 옛날 슈퍼 그런 건물 모습을 하고 있는데, 예, 안에는 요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물건들을 팔고 있어요. 그러니까 놀러 와서 이렇게 주전부리 할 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이거 끝이네요. 뒤로 돌아가서, 돌아가서 다른 길 한 번 더 갈게요. 아, 생각보다 크네. 이 위에 이게 박 이쁘네. 조명이랑 저녁 때 보면은 이쁘겠어요. 예. 다방도 있고, 쌍화차. 한번 가보겠습니다. 교동호떡.
양복점. 요새 양복점 이런 거 보기 쉽, 쉽지 않은데. 네. 그래서 생각보다 짧아서 어디로 갈지 이쪽, 이쪽 샤르프 호떡 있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뭐 시장 분위기는 나요. 시간이 일러서 그런가 오픈 아직 하지 않은 가게들도 좀 있는데 아마 낮이나 사람 많은 시간대 되면 다들 열지 않을까. 아, 우리 그 옛날 시장 분위기도 좀 나네요. 그죠? 예, 이렇습니다. 예. 그죠? 완전 그 일부러 인테리어 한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일부러 그런 것 같진 않고, 그러니까 원래 되게 이렇게 옛날 건물에 이렇게 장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보려고 요 교동에 놀러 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이렇게 됐고요. 오늘은 아, 여기 시장 안쪽에도 화장실이 하나 있네요. 예. 여기 벽화도 있고 완전 그 옛날 그런 건물에 요즘 젊은 사람들은 느끼기 어려운 그런 느낌? 음. 예. 뭐 오늘 좀 짧게 됐네요. 이렇게 해서, 어, 저기 제비. 진짜 새인지 알았더니 진짜 새가 아니었어요. 예. 제비를 보고 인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음, 여유 되신 분들은 여기 교동으로 놀러 한번 오셔갖고 먹을거리도 많고 즐길 수 있는 게 많으니까 한번 바람 쐴 겸 한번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